액세서리 완벽한 조합 공개. 깔끔하고 편리한 USB 키링 활용법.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USB 회전 키링 고리 5개 세트. 이제 USB를 항상 깔끔하게 보관하고 다니세요. 심플한 디자인의 360도 회전 기능 덕분에 사용이 정말 간편해요. 열쇠나 가방에 걸어도 부담이 없고 분실 위험도 확 줄어들었답니다. 내구성도 좋고 가격 대비 가성비 최고. 여러 개 세트로 오니까 활용도가 높아서 아주 만족하고 있어요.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이지숨 소프트 입막음 테이프. 잠잘 때 입을 벌리고 자는 습관 때문에 목이 아프고 불편했던 분들께 딱이에요. 부드러운 저자극 소재로 피부 자극도 적고 60매 대용량으로 가성비도 good. 사용법도 간단해요. 입술에 붙이고 자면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어요. 저는 이 제품 덕분에 수면 퀄리티가 확 달라졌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액세서리 키링 부자재 D고리, 니켈 20개 세트. DIY 키링이나 핸드메이드 액세서리를 만들 때 필수 아이템이에요. 이 D고리는 튼튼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죠. 20개 세트라 넉넉하게 활용할 수 있고 무엇보다 조립이 간편해요. 제가 사용해보니 내구성도 뛰어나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이 D고리로 멋진 액세서리를 만들어보세요. 저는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